제가 이번에 할 챔피언은 미드 키아나고 상대 미드는 르블랑이네요. 우선 상대편이 일 렙이 강한 올라프란 챔피언을 가지고 인베를 들어왔는데, 이게 저희가 해야 될 플레이가 어떤 식의 플레이냐면은 간단해요. 일 렙에 상대방이 강하니까 싸워주는 게 아니라 카나비님의 위치처럼 늑대를 먹고 저는 미드 라인을 빨리 민 다음에 버프를 먹고 카정으로 오는 블루를 먹은 다음에 막 늑대 같은 걸 먹을 거 아니에요. 그걸 덮치는 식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제가 일 렙에 이렇게 Q를 사용하면은 스킬이 없어도 제가 견제를 당하겠지만 상대는 스킬을 저를 견제하는 데 써서 제가 더 빠르게 라인을 밀 수 있다는 장점을 이용해서 빠르게 라인 클리어를 하고 정글 싸움에 합류할 수 있는 식으로 라인을 형성해보도록 할게요. 웨이브를 다 제거를 하고 이제는 정글 싸움에 나와 백업을 갈 수 있겠죠. 상대편 미드 르블랑은 씨에스를 받아먹어야 되기 때문에 카정을 더 친다고 하면은 제가 올라프를 잡아먹는 식으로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bottom 라인이 좋지 않다 보니까 그런 식의 플레이는 나오지 않았고, 자연스럽게 라인을 먼저 밀면은 다음 상대방 웨이브가 한 마리를 점사를 해요. 그리고 정글러가 이제 블루를 먹은 다음에 르블랑이 이 렙에 이 스킬을 찍은 다음 갱홍을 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나가지 않고 사리면서 파밍 진행하도록 할게요. 올라프가 거의 백 퍼센트 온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역시나 왔네요. W를 도주기로 사용하면서 타워로 도망간 다음에 안전하게 살아주세요. 이게 결국 상대방 올라프님은 저에게 시간을 투자했기 때문에 제가 미드 라인전은 데미지 gain을 좀 많이 당해서 조금 네, 불리한 형, 그런 형상이 됐지만 다행히도 라인을 당겨놨기 때문에 더 이상 갱킹은 당하지 않을 테고, 씨에스가 좀 밀린다 하더라도 동일한 실력이라고 하면 갱킹을 받아낸 거기 때문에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씨에스 좀 버려주세요. Q파밍만 하면서 안전하게 진행해줄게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라인을 당기다 보면은 저 카나비님이 미드에 갱을 오거나 아니면 집타임을 잡아주는 식으로 진행을 하실 텐데 그 전까지는 좀 사리는 식으로 진행을 할게요. 어차피 포션이 많이 딸리다 보니까 딜교환을 한다 해도 제가 무조건 라인전이 불리한 상황이 나와서 이 상황에선 무조건 사리면서 에이치피 관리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먹을 수 있는 씨에스만 먹도록 할게요. 지금은 최대한 에이치피를 관리해야 되는 게 되게 중요한 상황이고, 상대편이 지금 미드에 턴을 한 턴 사용했으니까 진짜 만약에 여러분들도 이런 상황이 나오시면은 조급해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먹을 수 있는 씨에스만 챙겨주시고, 이거는 조금 많이 불리하다 보니까 집타임을 잡아달라는 콜을 해야겠네요. 우선 네, 콜을 했고, 이 다음에 아직까지는 제가 웨이브가 그렇게 많이 밀리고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리고 집타임을 잡으러 오실 때 한번 연기 한번 해볼게요. 지금 제가 에이치피가 많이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상대방 르블랑님 입장에서는 저를 어, 안 와주시네? 그럼 아, 오시네요. 안 가도 될 것 같죠? 아까 에이치피가 없다 보니까 상대방 입장에서는 저에게 데미지를 넣고 싶을 테고, 전 약간 킬각을 주면서 비스킷으로 살고 좀 hustle 플레이 진행해볼게요. W 거리 일부러 줄랑 말랑 한 척 연기하다가 거리를 주고 W 사용하면은 플래시를 호응해서 한번 킬을 따보도록 하죠.
나이스. 아, 이게 약간 실수가 하나 있긴 했어요. 원래는 벽 원소를 받아가지고 한 방에 잡았어야 되는데 오히려 어? <clears throat> 대포를 드시네. 네, 벽 원소를 사용하지 못하고 실수로 강원소를 잡아서 죽을 뻔한 위험이 있었지만 다행히도 운 좋게 살아남았고, 이게 원래는 벽원소를 사용해서 한 방에 죽였으면은 네, 깔끔하게 됐을 텐데 그래도 오히려 플래시를 빼는 좋은 결과가 나왔네요. 이제 이렇게 되면 간단해요. 상대방 미-, 정글러분은 미드랑 top의 턴을 사용을 했는데 킬을 내지 못했고, 지금 미드에서 정글러가 엄청나게 커버렸기 때문에 웨이브를 많이, 엄-, 많이 먹고, 상대방 르블랑은 지금 웨이브를 많이 잃었고 경험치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제 미드 정글 주도권을 이용해서 게임을 흔들 수 있는 최고의 판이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다음 아이템은 기동력의 장화를 간 이유는 이게 키-, 키아나라는 챔피언이 조금 로밍이 엄청 좋은 챔피언이에요. 그리고 제가 톱날단검을 가면 자연스럽게 라인전에서 이득을 보기 위해 딜교환을 자주 해야 될 텐데 플래시가 없고 상대방 르블랑이 워낙 갱호응이 좋다 보니까 저는 라인전을 하지 않고 살아주기 위해서 이런 식의 아이템 선택을 했습니다. 저는 미드에서 조금 손해보는 한이 있더라도 로밍을 다른 식으로 진행을 할 테고, 상대방 르블랑님 입장에서는 지금 미드가 많이 말렸다 보니까 어떻게든 정글러를 많이 부를 거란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확실한 타이밍을 딜교해주고 빠지도록 할게요. 지금 딜교환할 수 있던 명분은 올라프님이 아래로 내려가는 거 맞죠? 아, 이거 bottom이 좀 안 좋은 결과가 나오긴 했는데 어쩔 수 없죠. 우선은 계속 이런 식으로 강원수를 들고 있는 이유가, 강원수를 들고 있다 보면 자연스럽게 상대방은 지금 생각을 할 거예요. 어? 갱호응을 할 수 있는 원수를 가지고 있네? 난 플래시가 없으니까 압박을 많이 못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원수 선택을 했고, 이게 레벨 육이 얼마 남지 않은 타이밍인데 상대방 르블랑님은 아까 bottom, 아, 미드에서 제가 잡았던 타이밍에 네, 좀 많은 웨이브를 손실하셨어요. 이 타이밍을 이용해서 한번 킬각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 아, 까비. 이게 원래 레벨 육 찍히는 타이밍에 Q로 딱 대포 미니언 잡은 다음에 궁 연결하려 했었는데 아쉽게 그건 실패를 했고, 이렇게 되면 제가 스킬 사용했기 때문에 라인을 빠르게 밀고 기동력의 장화를 이용해서 돌아다니는 식으로 진행을 해야겠네요. 이게 키아나가 이 기동력의 장화를 이용해서 핑크와드를 맞고 이런 식으로 집으로 가버리면 자연스럽게 상대편 정글 혹은 bottom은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 모비를 든 키아나가 지금 사라졌고 자연스럽게 그렇다 보니까 살릴 수밖에 없는 결과가 나오는데, 이러한 상대방의 심리를 이용해서 계속 압박을 주세요. 기동력의 장화를 아이템을 알고 있으니까 어? 보이지 않네 라는 의심을 계속 심어줘야 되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진짜 간단합니다. 이제는 블루를 먹었고 자연스럽게 스킬로 빠르게 씨에스를 밀 수 있, 아, 씨에스를 먹을 수 있겠죠. 그걸 이용해서 빠르게 라인을 먹는 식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저는 라인을 먹는 데 집중하는 게 아니라 어차피 라인이 타워에 박히지 않는 이상 제가 라인을 먹기랑 먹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 쪽으로 계속 움직여주면서 압박을 주도록 할게요. 기동력의 장화를 활용해야죠. 아, 각 나왔죠 이건?
막타 먹어줄게요. 네, 자연스럽게 상대편 bottom의 스펠을 다 빼냈고, 이게 제가 미드로 빠르게 복귀할 수 있다 보니까 저분이 지금 이제서야 라인 미시지만 저 웨이브를 다 받아먹고 경험치 손해가 없는 최고의 그림이 나왔어요. 진짜 기동력의 장화를 이용해서 이득을 받기 때문에 이제는 답이 없는 이유가 제 킬을 먹어서 경험치도 밀리는 것도 아니고 돈도 밀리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톱날단검이 나오는 타이밍에 키아나가 상대방이 좀 몸이 약한 챔피언을 했다고 하면은 원콤을 낼 수 있을 만한 타이밍이 오는데 그 타임 노려보도록 할게요. 그다음 이 라인 민 다음에 상대방 르블랑님 아마 집에 가시려고 할 텐데 한번 견제 시도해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까비. 우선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이 웨이브가 대포 웨이브가 아니기 때문에 이 라인을 빠르게 밀고 집에 가면은 제가 라인에 손해를 볼 상황이 절대 안 나오고요. 어차피 네, 이미 로밍에서 이득을 본 순간 제가 미드에서 조금 손해를 본다 하더라도 그렇게 큰 의미가 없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라인을 밀고 집에 가다 보니까 상대방이 먼저 집에 갔다 와서 다음 라인을 밀고 로밍을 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로밍을 <clears throat> 어디로 가는지 확인해주기 위해서 미드 가운데 와드를 설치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톱날단검 타이밍 때 확실하게 킬각을 내주기 위해서 좀만 기다렸다가 롱스도 한 개 더 사도록 할게요. 이게 이득을 본 걸 바탕으로 템 차이를 낸 다음에 그걸로 솔킬을 내면은 그것만큼 좋은 상황은 없기 때문에 저는 그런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식의 아이템 선택을 했고, 지금 이미 키아나 렉사이가 초반에 강한데 초반에 이득을 봐버렸어요. 더욱더 이득을 편하게 걸릴 수 있겠죠. 어? 이거 들어오시나요 설마? 어? 들어왔네요? 나쁘지 않죠. 지금 드레이븐이 없는 상황이고 추노하면서 천천히 잡아도록. 아이고 아이고 우선 무리하지 않고 빠지도록 할게요. 아 이게 솔직히 말해서 타겟팅이나 약간 싸움을 너무 못하긴 했어요. 사 대 삼 싸움이기도 했고 약간 스킬이 빠진 상황에서 잡아먹을 수 있던 상황인데 조금은 아쉬운 결과가 나오긴 했네요. 그래도 뭐 어쩔 수 없긴 하죠. 지금 확실히 이렇게 되면은 제가 조금 고통받을 수 있긴 해요. 상대방 르블랑이 킬을 많이 먹어버렸고 자연스럽게 그걸 바탕으로 저를 압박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확실하게 실수가 더 이상은 안 나오게 집중을 해줘야 되고요. 방금은 뭐 저희 실수는 아니었지만 그 실수로 인해서 제가 일 킬을 따여버리면 많이 어려운 상황이 되기 때문에 어려운 상황이 나오지 않도록 최대한 집중해보도록 할게요. 어 근데 진짜 정글님이 잘하긴 하네요. 이게 한 라인을 더 밀고 갈 생각인데 지금 약간 드레이븐님이 위로 올라오시는 거 보니까 근처에 르블랑님이 아마 숨어있는 걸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라인을 밀지 않고 집을 가도록 할 거고요. 어차피 저도 못 큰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생각하셔야 될 게 하나 있어요. 상대방의 스펠도 없고 제가 이걸 이용해서 한번 상대를 괴롭혀보는 식으로 진행을 할게요.
쿨감 아이템을 가는 게 아니라 롱 소드를 하나 더 가도록 할게요. 지금 스펠이 없는 상황에 어떤 식으로 괴롭히냐라고 하면은 싸움을 계속 유도를 할 거예요. 키아나 같은 경우에는 이큐를 사용하기만 하면은 상대방에게 씨씨를 맞추고 연계를 할 수 있고 한 방에 죽일 수 있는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스펠이 없는 상대를 쉽게 자르기 위해 이런 식으로 네, 아이템 구매를 했고요. 상대방 르블랑님이 라인전에서 더블유를 막 사용하시는 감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정글님의 콜을 해서 한 번 더 그렇게 하시면은 킬을 따보는 식으로 진행을 할게요. 지금 스킬 사용하셨죠? 궁 더블유 사용하지 못하고 플래시가 없는 르블랑은 아마 쉽게 죽어버릴 수 있는 네, 그런 상황이 나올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행히 좋은 결과 나왔네요. 우선은 죽나? 아, 까비! 저게 안 죽네요. 그래도 다행히도 좀 콜이 세밀하게 되다 보니까 상대방이 잘 큰 미드를 잘라내는 그런 좋은 결과가 나왔고, 심지어 쌍버프까지 들고 있었기 때문에 정글님 입장에서는 거의 두 배로 행복하겠죠. 거기에다가 스펠이 없는 bottom을 아마 노틸러스의 궁을 이용해서 연계해서 잡아낸 것 같고, 뚜벅이 챔피언들이 이런 식으로 주도권이 없을 때 아, 확실하게 아이고 죽나? 아, 다행이네요. 확실하게 주도권이 없을 때 어, 애매하게 스펠을 사용해버리면은 이런 식으로 가볍게 이득을 볼 수 있는 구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집을 가는 이유가 상대방 레넥톤님에게 압박을 주기 위해서요. 지금 제가 한 라인을 더 밀면 라인에서 이득을 볼 수 있겠지만 케넨님이 궁극기가 없는 상황에서 많이 라-, 불리한 라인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기동력의 장화를 치는 키아나가 지금 보이지 않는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뒤로 빠지게 되고, 케넨님의 라인전을 도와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네, 빠져서 집에 가는 식으로 선택을 했고, 이제는 진짜 간단하죠. 전 라인이 다 유리해진 상황이 왔어요. 여기서 플래시가 없는 제가 죽지만 않는다고 하면은 게임이 많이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올라프님의 위치가 파악이 됐다 보니까 앞에 나와서 라인을 밀어도 상관이 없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제는 진짜 여기서 진짜 궁극기 쿨 타임이 돌기 전까지만 저희 아군이 버텨준다고 하면은 네, 게임이 너무나도 유리해진 상황이고, 우선 궁쿨 전까지는 좀 사린식으로 진행을 할게요. 와, 근데 진짜 영리해요 정글이. 왜냐, 제가 궁극기가 없는 타임에 정글에서 지금 싸움이 난다고 하면은 아이고, 이게 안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 생각해서 뒤로 빠지신 건데 핑을 찍어도 bottom분들이 빠지지 않았네요. 이건 약간 너무 뻔한 갱킹이었는데 이거는 조금 챌린저 캐치고 아쉬운 판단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우선 여기서 킬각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기동력의 전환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걸 이용해서 아, 강원수 이큐를 맞추면 킬을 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상대편 분이 지금 약간 좋은 무빙으로 인해서 뒤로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셨고, 이 이큐를 사용해도 제가 이큐를 사용한 그 Q가 갈 수 있는 거리가 한계가 있어요. 그 거리를 르블랑님이 더블유를 통해서 잘 피하셔서 킬각을 잘 모면하셨네요.
우선 계속 움직여줄게요. 제가 타워를 치기엔 많이 아직까지 그 정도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서 다른 사이드 쪽에서 이득을 보는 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 빠른 시간 안에 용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어이구 bottom이랑 top이 솔kill을 따해버려서 약간 변수가 생기긴 했네요. 뭐 그래 상관없습니다. 아직은 미드 정글이 건재한 상황이고 상대편 분의 스킬이 빠지면은 기동력의 강화의 이속을 이용해서 킬각을 따보려고 했으나 저분이 잘 빠지시고 있네요. 예, 기동력의 장화를 이용하면은 상대방이 뚜벅이 챔피언이면 제가 빠른 이속을 이용해서 이큐로 스턴을 맞추고 한 방에 죽일 수 있거든요. 어, 이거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 아, 보였나? 아이고, 보였네요. 상관은 없는 것 같죠? 어... 아이고, 이거는 스턴에서 못 갔을 텐데. 아, 이게 확실히 조금 많이 변수가 생기긴 했어요. 이 키아나라는 챔피언이 초반에 엄청나게 강력한 스킬 세팅이랑 데미지를 이용해서 어? 이게 이득을 봐가지고 좀 후반까지 괜찮은 그런 챔피언이 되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상대방 미드와 킬을 많이 먹어버리면 솔직히 말해서 키아나보다는 르블랑이 후반에 훨씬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이드에서 제가 좀 어려움을 겪을 수 있을 만한 위험성이 좀 큰데, 이거는 르블랑님이 킬을 많이 먹어버려서 조금 불편한 상황이 되어버리긴 했네요. 우선 웨이브를 빠르게 제거한 다음에 네. 웨이브를 빠르게 제거하고 이걸 바탕으로 게임을 굴려봐야겠네요. 오, 각 좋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역시 정글이 든든하네요. 우선 상대편에 한 명이 죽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인원을 배분하기 좀 어려워졌을 텐데, 그걸 이용해서 웨이브를 밀고 상대편의 씨에스를 받아먹으면은 미드에서 삼 대오 다이브를 진행해보는 식으로 한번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상대편 분들이 지금 많이 보이지 않고 있죠. 제가 부시로 들어가는 거는 거의 자살행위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판단을 했고, 사실상 이제는 저희가 지금 팽팽한 상황에서 상대의 드레이븐을 자르고 bottom 타워를 가져간과 동시에 웨이브를 두 개나 이득을 봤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당장의 유리함은 저희 쪽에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제가 딱 사이드에서 손해만 안 보면 돼요. 아이고, 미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거 킬을 땄고 제가 르블랑님은 한 방에 원컷 낼 수 있을 만한 데미지 있거든요. 지금 내려오시는 르블랑님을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어차피 미드는 가지 않아도 무조건 이득을 보는 상황이었죠. 르블랑님이 아래 들어간 걸 눈으로 확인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판단의 근거를 바탕으로 판단을 해서 좋은 결과를 냈고, 자연스럽게 지금 저 잘 큰 르블랑을 짜는과 동시에 제가 웨이브까지 이득을 볼 수 있으니까 레벨 차이를 낼 수 있는 그런 최고의 그림이 나오겠네요.
와, 정글이 아까 플래시를 이용해서 킬을 따는 거 같죠? 진짜 든든하네요. 그리고 여기서 라인 관리 꿀팁 하나 있는데, 이게 웨이브가 도착할 만한 타이밍이 지금 올만한 사람이 없잖아요. 이렇게 타워 안쪽으로 들어가서 그러면은 라인을 홀딩해주세요. 자연스럽게 타워에 많은 웨이브가 더 박힐 수 있는, 원래 웨이브가 안 박히잖아요. 가운데서 멈추는데 타워에 웨이브가 박히기 때문에 더 많은 씨에스 손실을 낼 수 있고, 자연스럽게 상대편이 오지 않는다는 걸 아니까 이게 위험한 플레이가 절대 아닌 거죠. 못 놓, 그러니까 원래 먹을 수 있던 경험치까지 못 먹게 할 수 있고, 이제는 워낙에 미드의 격차가 많이 벌려있다 보니까 이걸 바탕으로 상대에게 한타를 유도하는 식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근데 이거는 올라프님이 아래인데 들어오실 이유가 없죠. Q는 천천히 사용하도록 할게요. 이제 강원소가 한 번 더 도는데 아마 이분도 쌓인 것 같네요. 한 번 더 도는 강원소를 이용해서 씨씨를 맞췄고, 노틸러스님이 궁이 연계됐기 때문에 아마도 쉽게 따는 그런 결과가 나온 것 같고, 어 뭐야, 더블 킬 벌써 도요? 그래도 딴 것 같죠. 근데 이제는 미드의 격차가 너무나 많이 벌어졌네요. 제가 순식간에 팔 킬을 먹은 그런 어마무시한 챔피언이 돼버렸고, 지금 상대편이 미드 웨이브를 밀려고 하면은 캐릭님을 불러서 약간 양쪽에서 씨씨를 걸면서 싸먹는 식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근데 상대편이 지금 뒤로 빠지는 모습을 보였고, 제가 미드가 아닌 top wave를 한 라인 더 밀면은 미드의 격차를 훨씬 더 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판단을 했고, 지금 어차피 용이 나온 데는 시간이 충분히 남아있죠. 굳이 합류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연스럽게 top wave를 한 웨이브 더 소모시켰고, 아까 차이가 제가 로밍에 가다 보니까 많은 차이가 났었는데 씨에스 차이를 극복해내면서 레벨 차이까지 거의 제가 한 웨이브 먹으면 두 마리 나, 아, 두 레벨 나죠. 두 개까지 내버리는 그런 최고의 상황이 와버렸네요. 이제는 용한타를 해야 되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초시계를 구매해서 들어간 다음에 키아나의 생존력을 높여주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아이템 선택을 했고, 저는 숨어있어요. 암살자 같은 경우에는 전 앞으로 어떻게 할 생각이냐고 하면은 상대방이 들어온다고 하면 전 뒤에서 플래시 궁으로 덮치는 식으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어차피 저희 팀원들이 용을 먹을 수 있는 주도권이 있고, 저는 벽을 넘어가는 게 아니라 뒤로 빠져서 이런 식으로 원소를 얻은 다음에 상대방 오는 거를 잘라보는 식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르블랑님이 이쪽으로 오시죠. 요무 받고 피시 연계, 이런 식으로 가볍게 킬을 따냈고, 잘 큰 키아나는 이런 물몸 챔피언쯤은 한 방에 원컵을 낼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이걸 계속 활용하셔야 돼요. 사실상 이제는 진짜 약간 안전하긴 합니다. 원래 게임 중반까지는 좀 많이 불안불안했었는데 다행히도 저희가 좋은 결과를 내버렸고, 상대편이 혹시나 top으로 바로 와버릴까봐 부시를 체크해봤지만 미드에 많은 인원을 확인해보니 top에 투자할 만한 사람은 없네요. 그리고 여기서 저는 top wave를 깨지 않고 웨이브를 태우는 식으로 진행을 할게요. 왜냐, 어차피 저 타워는 언제든지 깰 수 있는 타워라고 생각을 하고, 저 타워가 미드 타워면 모르겠지만 top 일 차가 남아있어봤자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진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웨이브를 태워서 더 많은 레벨 차이를 내기 위해 타워를 따로 깨지 않았고요. 그만큼 웨이브가 타고 있으니까 제가 더 높은 레벨을 바탕으로 상대를 괴롭힐 수 있겠죠. 이제는 진짜 간단해요. 굳이 궁극기를 사용하지 않고도 강원수를 받은 다음에 이큐더블유큐를 이용하기만 하면은 충분히 원콤을 낼 수 있는 상황이고, 상대방 르블랑님이 top웨이를 받아먹으러 올 거 아니에요. 그 타이밍 한번 암살을 시도해보도록 할게요. 어, 오, 이거를 확인하셨네요. 역시 첼게임은 첼게임인 것 같고, 하지만 자연스럽게 에이치피가 빠져서 뒤로 빠지다 보니까 또 웨이브를 받아먹을 수 없는 그런 최악의 상황이 나온 거죠. 나쁘지 않습니다. 계속 웨이브 이득 봐줄게요. 그리고 정글이 들어올 만한 위치에, 상대편이 top으로 올 만한 위치에 와드가 다 되어있기 때문에 저는 이 웨이브를 밀어 상관없다는 판단하에 웨이브를 밀어주고 있고, 이제는 한타를 유도하기만 하면 거의 지지 않는 상황이고, 이건 한번 가보도록 하죠. 굳이 올라프를 물 필요가 없어요. 어? 이게 생각보다 좀 뭔가 한타가 안 되긴 했네요. 뭔가 생각 이상으로 그렇게 좋게 한타가 되지 않았고, 그래야 다행인 점, 상대편의 주 챔피언이, 메인 딜러 챔피언이 드레이브님이 플래시를 사용하셨기 때문에 다음 턴에 물기 훨씬 더 수월해졌고, 상대편이 많은 인원이 죽었음과 동시에 에이치피가 많이 없다 보고 스펠이 많이 없다 보니까 저희가 바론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최고의 상황이 나오겠네요. 우선은 사실상 이제는 게임이 너무 많이 유리해졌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 이득을 바탕으로 어떻게 게임을 돌릴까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우선 저는 다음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수호천사를 가도록 할게요. 제가 스펠이 없다 보니까 아까는 이런 방템 없이도 충분히 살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은 방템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식으로 아이템 선택을 했고, 어? 이거 조금 위험하지 않나? 까비. 네, 좋은 결과가 나오고 있고, 이선 블루는 제가 먹도록 할게요. 이건 제 겁니다. 전 우선 가인이 나오기 전까지, 수호천사가 나오기 전까지 좀 살아주는 식으로 플레이를 할 생각이고, 플래시가 없는 타이밍에 정말 죽기 쉬운 챔피언은 아니지만 죽어버리면은 좀 많이 까다로운 결과가 나오기도 하고, 상대편이 많은 방심해서 한 라인 더 민다고 하면 암살을 해보는 식으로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방심을 하지 않으신 것 같고, 우선은 어? 삼인 안 같은 거 합류해보도록 하죠.
잘랐네요. <laughs> 가지 않아도 되는 상황인 것 같고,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냥 상대편 르블랑님이 미드로 가버리면 제가 top타워를 밀고 가지 않으신다고 하면은 제가 합류해서 다이브를 하는 식으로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정글님이 그냥 top타워를 깨는 걸 선택을 하셨네요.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상대편의 인원이 미드에 많이 보이고 있고 르블랑님의 데미지로는 렉사이님은 한 방에 죽일 수 없기 때문에 네, 전 이런 식으로 뒤에 빠져서 한 방에 죽일 수 있는 챔피언인 저는 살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너무 빨리 했는데? 우선은 타워를 먼저 깨도록 하죠. 아이고, 원래 다이브를 굳이 할 필요가 없었는데 운영으로 이득을 볼 수 있는 타이밍에 조금 bottom분들이 너무 혈기왕성하셔서 아쉬운 결과가 나왔고, 아마 산 것, 아이고, 이게 게임에 조금 많이 변수가 생기긴 했지만 아직까지는 그렇게 큰 타격은 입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와중에도 top이랑 bottom이 웨이브가 전부 박히고 있고 킬적인 교환에서 연습kill을 많이 먹히긴 했지만 엄청 막 손해를 보는, 골드적으로 많이 손해를 본 건 아니어서 다음 한타에 크게 영향을 끼치진 않겠네요. 그리고 수호천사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과감한 진입이 가능해서 이번 플래시가 도는 타이밍에 플래시가 안 돌다 하더라도 상대편 딜러 중에 한 명을 잘라주기만 하면 저희가 충분히 이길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 있고, 그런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죠. 그리고 딱히 지금 딱 할 만한 게 하나밖에 생각이 안 나요. 저희가 무리해서 타워로 가서 하는 게 아니라 바론 버프를 기다렸다 한타를 하는 게 저희가 이 템 차이를 바탕으로 변수가 없게 싸울 수 있다는 생각은 네, 생각이 들고 있고, 지금 드레이븐님이 조금 많이 나왔다고 생각할 만한 타이밍에 바로 뒤로 빠져버리시네요. 주변에 와드만 적어주도록 할게요. 우선 웨이브 받아먹죠. 웨이브가 너무 크기 때문에 따로 무리하는 게 아니라 웨이브를 받아먹고 다음 플레이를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할 생각이고, 우선은 상대편이 지금 저희가 레드 쪽에 많은, 어, 지금 이거 top에서 안 죽으면 되는데 아이고 나가실 필요가 없었는데 저희가 bottom 쪽에 많은 인원이 투자돼 있었잖아요. 그리고 올라프님은 보이지 않았었는데 저렇게 top으로 나가실 만한 이유는 그렇게 있지 않았죠. 약간 실수를 하셨네요. 뭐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켄은 저희 팀의 주요 챔피언이 아니기 때문에 죽어도 괜찮은 상황이고, 우선 상대편이 위쪽에 보였다 보니까 저희가 아래쪽에서 최대한 많은 이득을 챙긴 다음에 집에 가야지 그 손해를 조금 메꿀 수 있겠네요. 우선은 bottom에서 올라프님, 아, 그 레넥톤님 텔이 있기 때문에 싸움이 열린다고 하면은 사 대오 한타를 해서 바로 한타전 최악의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확실한 싸움이 아니면은 따로 하지 않도록 진행을 할 거고요. 우선은 웨이브 다 받아먹고, 어, 죽나요? 와, 저걸 사네. 이거 한번 낚시해보도록 할게요. 상대편이 지금 약간 방심을 할 만한 타이밍인데 숨어있다가 이 핑크 와드 안에 있다가 드레이븐님 와버리면 킬을 낼 생각을 하고 있고, 아, 좀 멀리 가다 보니까 이거는 도박일 수 있겠네요.
우선은 눈치를 좀 보고 있는데 레넥톤님이 이쪽으로 오신 거 보니까 아마 주변에 와드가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우선은 십육 레벨을 찍은 다음에 다음 바로 한타를 준비해보도록 하죠. 어, 나온다. 우선은 밤의 끝자락에 이제 나오기 때문에 집을 갔다 와서 밤끝을 이용해서 저의 안쪽에 들어간 플레이에 조금 더 안정감을 실어줄 생각이고, 사실상 지금 미드의 레벨 차이가 워낙 그동안의 스노우볼로 인해서 많이 그려져 있다 보니까 이걸 이용해서 제가 상대편의 원딜님을 잘라주기만 하면은 무난하게 이기는 그림 나오겠죠. 네, 우선은 십육 레벨부터 찍어보도록 하죠. 어, 와드 경험치 먹으면 되겠네요. 나이스. 데미지 진짜 셉니다. 이걸 이용해서 계속 탈진을 해주고 상대편 정글을 빼먹는 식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이제 바론 버프가 곧 나오고 사실상 지금 이제 드릴 말씀 하나밖에 없어요. 저희가 사이드에서 캐런님이 주도권을 가진 게 아니기 때문에 사이드 푸시에 힘을 싣는 게 아니라 저희가 바론 한타에서 힘을 실어야 되고, 이 원소를 가지고 있을 때 평타의 추가 데미지랑 공속이 늘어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때려야 된다고 하면은 원소를 가지시고 버프를 드시면은 훨씬 더 좋습니다. 이제는 각 좀 보도록 하죠. 사실상 한타 한 번에 게임이 끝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각을 좀 보도록 하고, 르블랑님이 어, 이거 약간 볼만하죠? 아, 이게 제가 조금 자신감이 없어서 이큐가 아닌 Q를 먼저 사용을 했는데 이럴 거면 그냥 사용할 걸 그랬네요. 우선 나쁠 건 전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저희가 워낙 주도권을 가지고 있고 상대방 정글의 시야를 쫓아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poking을 할 수 있을 만한 타이밍이 나오고, 한타를 진짜 르블랑 혹은 드레이븐 둘 중에 하나만 자르기만 하면 무조건 좋은 한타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 그림 설계해보도록 할게요. 끝났죠, 한타. 한 명이 죽어있는 상황에서 변수를 제거한 상황에서 한타를 하다 보니까 더 이상 변수가 안 나오고 깔끔하게 게임이 끝난 그런 결과가 나왔네요. 진짜 이거는 미드랑 정글 둘이서 다 하긴 했다? 아, 근데 확실히 정글이 잘하니까 진짜 든든하긴 하네요. 이제는 사실상 게임이 끝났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워낙에 시간차가 많이 있다 보니까 끝났네요. 마지막으로 딜량 본 다음에 녹화 마무리하도록 하죠.